여러분, 혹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하는 행동들이 여러분의 건강과 수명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습관이 우리 몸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노화, 만성 피로, 좀처럼 빠지지 않는 뱃살, 그리고 각종 질병의 원인이 바로 아침 1시간 안에 숨겨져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이 5가지 행동만 피하셔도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이 위험한 습관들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끝까지 시청하시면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는 비밀을 알게 되실 겁니다. 건강정보 전달 목적의 본 영상에서 절대 피해야 할 아침 습관 5가지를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잠에서 깨자마자 스마트폰 확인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람을 끄면서 자연스럽게 스마트폰 화면을 들여다보실 텐데요. 이러한 행동이 우리의 하루를 망치는 주범이 될 수 있습니다. 잠에서 깬 직후 우리 뇌는 아직 완전히 각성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 스마트폰에서 쏟아지는 자극적인 정보들은 뇌에 과부하를 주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코르티솔은 우리 몸의 투쟁 또는 도피 반응을 담당하는 호르몬으로 단기적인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유용하지만 만성적으로 높은 수치를 유지하면 혈압을 높이고 심박수를 빠르게 하며 장기적으로는 면역력 저하, 만성 피로, 불안감 증가, 그리고 수면 패턴 교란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연구에 따르면 밝혀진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하여 잔뜩 깨어나려는 몸의 리듬을 다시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은 단순히 잠을 오게 하는 호르몬을 넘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침에 블루라이트에 과도하게 노출되면 이러한 중요한 호르몬의 분비가 방해받아 하루 종일 피로감을 느끼거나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더욱이 아침부터 부정적인 뉴스나 자극적인 SNS 피드를 확인하는 것은 불필요한 불안감과 스트레스를 유발하여 하루 종일 기분과 정서 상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의 홍수는 우리의 정신 건강에도 해로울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서 벗어나 최소 10분에서 20분 정도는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대신 창밖을 보며 심호흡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과 마음을 깨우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뇌가 자연스럽게 각성하고 긍정적이고 차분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독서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침 식사 거르기 또는 대충 때우는 습관입니다. 아침 식사는 우리 몸의 엔진에 고품질의 연료를 공급하는 것과 같습니다.
밤새 에너지를 소모하며 공복 상태를 유지했던 우리 몸은 아침 식사를 통해 새로운 에너지를 보충하고 뇌 활동을 활성화하며 신체 각 기관의 기능을 원활하게 시작할 필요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규칙적으로 섭취하지 않는 습관은 비만 위험을 높이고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게 할 수 있다고 나타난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공복 상태가 길어지면 우리 몸은 비상사태로 인식하여 다음에 섭취하는 음식의 영양분을 지방으로 저장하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이는 점심 식사 시 과식으로 이어지기 쉽고 과식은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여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뱃살 축적의 주범이자 장기적으로는 제2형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주요 원인이기도 합니다. 또한 뇌 활동의 주요 에너지원인 포도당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집중력 저하, 기억력 감퇴, 그리고 전반적인 피로감을 느끼기 쉬운데 이는 학업이나 업무의 생산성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바쁘더라도 간단하게라도 아침 식사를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곡물, 양질의 단백질의 달걀, 요거트, 그리고 신선한 과일이나 채소를 포함한 균형 잡힌 아침 식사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하루 종일 꾸준한 에너지를 공급하며 전반적인 신체 및 정신 건강 유지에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규칙적이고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는 건강한 신체 리듬을 만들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지 않는 습관입니다. 잠자는 동안 우리 몸은 평균 500ml에서 1리터가량의 수분을 땀과 호흡, 그리고 소변을 통해 손실합니다. 잠에서 깨어난 아침은 우리 몸이 밤새 탈수 상태에 놓여 있었기 때문에 가장 갈증을 느끼는 시간이며 이때 충분한 수분 보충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밤새 몸속에 쌓인 노폐물을 희석하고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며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큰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은 장 운동을 부드럽게 촉진하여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인 경향이 있으며 소화기관이 원활하게 기능하도록 돕습니다. 또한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모든 세포에 산소와 영양분을 효율적으로 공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는 피부 건강 개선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은 잠들어 있던 뇌를 깨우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도 기여할 수 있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차가운 물보다는 우리 몸의 체온과 비슷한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체내 흡수율을 높이는 데 더욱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약 200에서 300ml 정도의 미지근한 물을 공복에 마시는 습관은 소화효소의 활성화를 돕고 체내 독소 배출을 촉진하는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매일 아침 따뜻하거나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여러분의 몸은 더욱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건강 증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일어나자마자 격렬한 운동을 하는 습관입니다. 건강을 위해 운동하는 것은 물론 매우 권장되지만 잠에서 깬 직후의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밤새 쉬고 있던 우리 몸의 근육과 관절은 아직 충분히 이완되지 않은 상태이며 혈액순환도 활발하지 않아 운동에 적합한 상태가 아닙니다. 갑작스럽고 강도 높은 움직임은 근육이나 관절에 무리를 주어 부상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이 높거나 심혈관 질환 위험이 있는 분들은 아침 기상 직후에 급격한 운동을 피해야 합니다. 수면 중에 저하되었던 체온과 혈류량이 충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격렬한 운동을 하면 심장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침에는 혈액의 점도가 높아지고 혈관이 수축하는 경향이 있어 특히 추운 날씨에는 심혈관 사고의 위험이 더욱 증가한다고 나타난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심근경색이나 뇌졸중과 같은 치명적인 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침 운동을 하고 싶다면 반드시 몸을 충분히 깨우고 준비시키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맨몸 체조, 혹은 짧은 산책 등으로 몸을 충분히 풀어주고 서서히 운동 강도를 높여가는 것이 현명합니다. 기상 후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 몸을 움직여 신체가 활동할 준비를 마친 뒤 운동을 시작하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몸이 완전히 깨어나고 운동에 필요한 혈류가 충분히 확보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안전하고 장기적인 건강을 위한 현명한 운동 습관입니다. 과욕은 금물이며 자신의 몸 상태를 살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아침 샤워를 너무 뜨거운 물로 하거나 너무 오랫동안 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뜨거운 물 샤워로 몸을 따뜻하게 하고 잠을 깨우려 하지만 지나치게 뜨거운 물 샤워는 피부 건강에 여러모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은 피부 표면의 천연 보호막인 피지막을 과도하게 제거하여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이로 인해 가려움증이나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가 건조한 분들이나 아토피, 습진과 같은 피부 질환을 가진 분들에게는 더욱 심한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뜨거운 물 샤워는 혈관을 급격히 확장시켜 일시적으로 혈압을 낮출 수 있는데 이는 기상 직후 아직 완전히 안정되지 않은 우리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 변동에 민감한 분들은 현기증이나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장시간의 뜨거운 샤워는 피부 노화를 촉진하고 두피와 모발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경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피의 유수분 균형을 깨뜨려 탈모를 유발하거나 모발을 건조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아침 샤워는 미지근한 물로 짧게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미지근한 물은 혈액순환을 부드럽게 촉진하면서도 피부에 과도한 자극을 주지 않고 정신을 맑게 하고 몸을 상쾌하게 깨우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샤워 마무리 단계에서는 시원한 물로 잠깐 몸을 헹궈주면 혈관 수축과 이완을 돕고 피부 탄력을 개선하는 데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샤워 시간을 5분에서 10분 이내로 제한하고 37에서 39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건강한 피부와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샤워 습관은 아침 컨디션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까지 아침에 하면 몸을 망치는 절대 금지 행동 5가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스마트폰 확인하기, 아침 식사 거르기 또는 대충 때우기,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마시지 않기, 격렬한 운동하기, 그리고 너무 뜨거운 물로 장시간 샤워하기. 이 사소해 보이는 습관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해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5가지 행동을 피하고 긍정적이고 건강한 아침 습관으로 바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큰 활력과 건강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 건강정보 전달 목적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억하세요. 건강한 아침이 건강한 하루, 그리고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 여러분의 아침 습관을 돌아보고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미래를 만들어 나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본 영상은 건강정보 제공용이며 의료진단 치료를 대체하지 않습니다. 필요시 전문가 상담을 권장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